밟으세요. 쭉 밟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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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밟으세요. 밟으세요. 아, 좋습니다. 밟으세요. 밟으세요. 밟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데일리카 조재환 기자입니다. 오늘 저는 경기도 안성에 와서 브롱코 오프로드 체험을 하겠습니다. 어떤 구성으로 되어 있는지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바로 여기서 제가 브롱코를 오프로드 코스로 주행하게 되는데, 제가 타게 되는 차는 저 뒤에 있는 A3 차량입니다. 즐겁게 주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자, 가속 페달만 밟고 있는데, 자, 처음 천천히, 네.
예? 천천히 가시면 됩니다. 예, 재밌죠?
오, 이런 느낌이구나.
예. 예, 예.
되게 살포시 빠져나가는 느낌이 인상적이에요.
예, 그렇죠. 부드럽죠.
네.
이런 길이라고 별로 느낌이 안 들죠. 예, 부드럽게 나오고.
저는 이제껏 체험한 사륜구동 차량 중에 bumpy 코스를 이렇게 부드럽고 스무스하게 빠져나가는 차량은 브롱코가 처음인 것 같아요.
예. 네. 좋습니다, 차가.
이게 브롱코 자체가 어떤 지형에서도 갈 수 있다는 그런 뜻의 GOAT mode라는 게 확실히 bumpy 모드서부터 느껴지긴 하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필요 있나요?
네, 그냥 쭉 가시면 됩니다.
그냥 쭉 가면 될까요?
네. 지금 거의 다 로우로 가고 있기 때문에 로우면 이 정도면 다 됩니다.
네, 로우로. 주로 이 머드 코스로 통과할 때 속도를 어느 정도 유지하는 게 좋을까요?
속도 거의 20 이하로.
20 이하로?
네네.
그냥 살포시 밟기만 해도 통과를 한다?
예, 살포시 예, 그렇죠.
진짜 그러네요. 그냥 가속 페달만 살짝 밟아도 차가 슬립 현상이 너무 많이 일어나지 않고 살짝 일어나긴 해도 운전자가 스티어링을 조정만 해도 쉽게 통과가 되는 모습이 확인이 되네요.
예, 살짝, 살짝. 예. 네.
자, 또 올라가고 또 내려가는군요.
좀 붙어줄게요.
네.
여기서는 한 번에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
네.
중간에 뛰지 마시고, 예, 쭉 올라가시면 부드럽게 올라갈 것 같아요.
네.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
대략 한 40도 정도 되고 있는 경사인데 그냥 가속 페달을 살짝 밟고 지나가다 보니까 아주 반응이 좋고, 심지어 운전자 입장에서 언덕길을 올라갈 때 시야가 좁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수는 있거든요. 그렇지만 이 브롱코는 운전석에 있는 도어 자체 시야가 너무 좋아서 이렇게 내리막길로 갈 때나 아니면 오르막길로 올라갈 때 시야가 답답한 느낌 전혀 없네요.
가시죠.
네. 예. 자, 출발합니다. 물보라를 튕기고 야, 저는 거의 오프로드 주행의 초보자나 다름없는데 별다른 조작을 하지 않아도 이런 도로에서 간단한 스티어링 휠 조정만 시키고 갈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되게 인상적이네요. 오, 재밌다.
오케이, 거기 잠깐 대기.
우와.
좀만 더 빼세요. 나머지 네 대 다 나올 동안.
오, 거의 직각으로 내려가는 지금 경사로인데, 아, 이런 느낌이구나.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렇죠. 여기서도 올라갈 때는 엑셀 살짝 밟으시고 다시 이렇게 내려갈 때는 뛰시고, 그러면 one pedal 속도로 갈 수 있으니까 편하실 거예요.
네. 네. 아, 지금은 계속 7km로 가고 있는데 살짝 여기서 밟아보고 내려갈 때 떼보고,
그렇죠. 엑셀을 먹고,
살짝 지금 밟을게요.
네,
네, 지금 밟고
뛰시고, 그렇죠.
뛰고. 아하, 아, 재밌네.
아, 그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밟고, 예, 뛰시고, 저 뒤에 가서 쓰시면 됩니다.
<laughs> 아, 알겠습니다. 아, 이런 느낌이군요. One pedal drive는 오프로에서도 가능하다라는 점을 이 차가 보여줬네요.
레이스 출발하세요.
자, 밟겠습니다.
예, 쭉 밟으세요.
되게 쉽게 그냥 올라도 올라간 것 같이 올라가는데.
쭉 밟으세요. 예. 쭉.
이야.
이게 아까 제가 바짝 붙이라고 했던 게 이런 경사에서는 발이 떨어지거나 핸들을 놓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요. 제가 지금 계속 계속 지금 밟고 있는데 지금 한 3300 RPM 정도로 유지하고 있으면서 계속 잘 올라가고 있네요.
그래서 바짝 붙어야 돼요. A4 출발하세요. 네, 다 올라왔습니다.
네. 네. 그리고 계속 더 올라갈게요. 거의 황토길인데 이런 황토길에서도 무리하지 않게 차가 잘 올라가는 모습이 확인이 되고요. 출발해보죠.
네, 쭉 핸들 꽉 잡으시고 쭉쭉 계속 밟으세요. 계속, 계속, 예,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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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밟으세요. 쭉 밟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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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밟으세요. 밟으세요. 아, 여기서 밟으세요.
오, 네.
밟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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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치면 됩니다. 예.
어허.
예.
<laughs> 예, 어우.
멈출 뻔했어요. 그죠? 안 밟으실 뻔했죠?
순간적으로 그렇게 반응이 오니까 무서웠는데 그래도 차가 잘 버텨주네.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계속 밟으시면 돼요.
예, 예.
서는 줄 알았어요, 저는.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근데, 예, 예.
거기 서면 다시 내려가야 돼. 아까 살짝 좀 고비가 한두 번 있었죠. 제가 그래도 이렇게 쳐드리니까.
근데 다행히도 차가 잘 버텨주니까.
아, 차는 충분히 버티죠.
예, 예.
운전자가 못 버틸 뿐.
그러니까요.
네, 브롱코의 디스플레이를 한번 살펴보죠. 오디오를 클릭하면은 아주 깔끔한 주파수 화면이 나오고요. 전화, 앱으로 가면은 모바일 앱 찾기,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도움말 볼 수가 있습니다. 차량 설정으로 들어가면 라디오, 전화 추가, 소리, 차량, 시계, 일반 디스플레이 연결, 모바일 앱, 시스템 업데이트, 포드 서비스, 발렛 모드 설정할 수 있고요. 기능으로 가면은 운전자 보조 설정할 수 있는데 여기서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시스템, 충돌 대비 보조 시스템, 후방 카메라, 사각지대 정보 시스템, 주차 보조 센서, 후측방 경고, 운전자 경고 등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Adaptive Cruise Control 메뉴를 클릭하면 이렇게 안내를 볼 수 있는데요. 아주 큼지막하게 안내를 할 수 있네요. 그리고 차선 유지 시스템은 이렇답니다. 스티어링 휠에 진동을 주거나 차량을 부드럽게 차선 안으로 유도하여 의도치 않게 차선을 벗어나지 않도록 돕다고 합니다. 차선 유지 모드로 들어가게 되면 경고 및 보조, 보조, 경고 기능이 있네요. 차선 중앙을 제대로 유지하는지에 대한 여부는 제가 나중에 별도로 시승차를 빌릴 수 있게 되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렇게 분할화면을 또 볼 수가 있네요. 오프로드 상태를 보거나 Pitch and roll, 연비, 주행, 전화 등 7가지 콘텐츠를 이 디스플레이 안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eco, normal 가능하고요. 차선 유지 보조 시스템과 그리고 Adaptive Cruise Control을 실행할 수 있는 버튼은 스티어링 스포크 좌측에 있습니다.